가만히 있어도 된다고. 하지만 공부 일 등 했는데 얘는 뭐 해야 돼? 취업해야 돼. 취업하려니까 또 돈에 대해 배운 게 없어. 우리 엄마 아빠는 늙고 돈이 없어. 또 우리 엄마 아빠는 돈이 없었어. 그럼 뭐해? 어, 나 결혼하려고 하는데 또 좋은 사람 만났는데 또 우리 엄마 아빠한테 돈이 없어서 집 달라고 해. 이렇게 된다니까요. 어? 이게 그러면 안 된다고. 어? 그 예전에 어제 저희 와이프가 어, 친한 어, 언니를 만나고 둘이 수다를 떨고 놀고 있었는데 그 우리 아들 항상 얘기하는 거, 화장실 청소 언제? 빨리 하고 싶다. 어? 나는 설거지 언제 배울까? 어? 그 일론 머스크 책에서 이게 나온 거예요. 일론 머스크 책에서는 그 메이 머스크가 그랬죠. 너의 부모의 그릇까지, 밥을 먹은 그릇까지 치워야 된다. 그게 너가 이렇게 누리는 감사함을 느끼는 거야. 이런 교육까지 막 저희 이런 교육 다, 다 시키는데 어, 이런 얘기를 하니까 <laughs> 또 이상한 나라의 앨리스처럼 이상한 나라의 앨리스처럼 생각하시더라고. 어, 이상한 나라의 앨리스처럼. 어, 그럴 수 있지. 한, 근데 이게